요 녀석이 얘를 이쪽으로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얘가.
음,
그럼 얘를 풀르지 않으면 얘는 안 빠져.
그렇겠네요.
그리고 이게 풀리인데 이 풀리를 또 누르고 있는 너트가 있는데 이게 이거예요.
네. 아,
그죠? 얘는 이쪽으로 밀고 있고 얘는 이쪽으로 밀고 있는 거예요.
밀고 있고. 아,
그렇죠. 서로 서로
그죠? 자, 일단은 요거를 일단 장치를 일단
까보면
네.
요걸 너트를, 고정 너트를 풀어야 되겠죠? 으짜!
뽕따. <laughs> 뽕따 소리가 나네. 뽕따.
자, 여러분들 요거를 또 어떤 스핀들은 이런 것도 있어요. 얘를 풀었는데 안에 또 있어.
아하.
이중으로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해보기 전에 이걸 완전히 하나 빼가지고 안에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
아, 얘 안에 또 있다고요?
여기 또 있나?
아,
무드볼트가 또 있나?
네.
무드볼트를 두 개 넣는 것도 있어. 그걸 유념하시고, 자, 이걸 어떻게 푸느냐? 요런 공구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로 이거 이제 거리 이걸로 맞춰야 되겠죠.
좀 특수 공구가 많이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막 해서 또 뭐 그런 이것도 풀어놓는 게 낫겠죠?
필요한 징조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안 풀리는 게 많죠. 아주.
자, 하나, 둘. 얘도
처음부터 무지하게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고요. 처음부터 나사가 빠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날 꼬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laughs> 아, 이거 예사롭지 않구나. <laughs> 상태가. <laughs> 이게 진짜 이게 조립 해체를 해보면 <laughs> 압니다.
자, 이렇게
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놓으면 여기다가 WD 한번 이렇게 했어.
살짝 이제 더블 풀어주고.
자, 이렇게 한번 뿌려주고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오우씨.
좋아, 좋아, 이걸로
근데 이걸 잡고 있는 힘이 있어가지고 또
돌아가.
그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자, 풀어가겠습니다, 제가.
자, 이렇게 이제 싹 빠진 거예요. 그죠?
이게 다 록타이트 발랐던 거예요?
그렇죠?
음,
자, 이렇게까지 다 됐으면 이것도 들어가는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네, 네,
거꾸로 하면 안 되고, 물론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 면 보이죠?
네,
이 면과 이 면의 직각이
네.
거의 1000분의 2, 3이에요.
어,
오케이? 요거 관리할 때는 요런 닿는 면을 이렇게 바닥에다 놓고 상처 안 나게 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1000분의 2, 3이더라. 직각도가, 이 너트가. 자, 이제 기어 풀러로 걸었잖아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죠?
네, 저런 식으로 3포인트를 잡고 돌리면 저렇게
얘가 전체로 나가네요? 이렇게?
맞아요.
어,
됐어.
빠지네.
음,
자, 그리고 이걸 나중에도 꼽아야 되는데, 이거를 그거 누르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놓았다 뺐다 해보라고. 어느 정도의 힘으로 어느 정도 걸려 있는지.
아, 들어갔었는지.
그리고 이거 보면 딱 빼고 나면 이게 이제 지금부터 잘 빠져.
어,
그죠? 자, 여기 이제 뭐가 있어요? 여기에 구리스가 묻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나중에 조립할 때도 구리스를 발라가지고 조립을 해요.
음,
그죠? 자, 이렇게. 자, 이제 얘를 빼야 된단 말이야. 그죠?
음,
요게 맞는 볼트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이제 표시해놓고 얘 키 뺄 때도 나중에 똑같은 자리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표시 딱 긁어놓고, 그죠?
어, 에, 에?
그 다음에 얘를 그냥 안 빠져, 얘도. 요거를 돌려! 밑에까지. 자, 돌려서 하면 얘가 이제 기어 나와요, 이렇게.
아, 밀리는 거구나.
그쵸. 얘도 잘 안 나오면 WD 한번 살짝
음,
넣어주고요. 자, 오, 이렇게 기어 나온단 말이야.
어,
그죠? 꽉 껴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죠? 이렇게.
구멍 하나 없으면 대고
어,
자, 이렇게.
생각하고 <laughs> 구멍 하나 없으면. <laughs>
어,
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또 확인을 해봐야 돼. 이 축이 제대로 지금 정렬이 되어 있는지, 변형은 되어 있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서 이렇게 가장 상단 부분부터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돼가요.
에, 네, 네,
그죠? 자, 일단 요걸 이제 빼서 이 커버 빼고 요 커버만 빼면 스핀들이 빠져. 자, 이제 이 안에 요거 딱 빼면 이제 베어링이 빠질 텐데, 이제 이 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지.
에,
베어링을 딱 빼고 나면 이 베어링 상태가 왜 어떻게 문제가 됐는지를 우리 고객님한테 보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도 구리스가 봐봐. 여기도 구리스가 다 발라져 있네. 그지?
에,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조립이 됐어. 구리스를 바르는 이유가 지금 녹이 안 나잖아.
에,
그리고 여기 패킹도 하나 있고, 그죠?
그쵸.
자, 여기까지 일단 풀었어요. 이제 이쪽을 이제 빼면 이제 얘가 나올 준비가 된단 말이에요.
네,
자, 이쪽에서 잡고 있어요. 자, 이제 나올 준비가 다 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된 거예요. 이렇게 싹, 일단은 이렇게 다 여기까지 뺐어요.
자, 지금 이쪽
자, 여기서도 고무 패킹이 싹 나오네, 그죠?
하단 하우징. 예. 안에 고무가 있어요. 고무가 이렇게 고무링이.
예, 나중에 다 교체해야 되는 거예요, 고무는. 그렇죠. 자, 이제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베어링을 뺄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이제. 자, 이거 다 쳐보세요, 이제.
자, 제가 이렇게 올라가서, 아우, 원래 평상시에 이거 내려서 할 텐데 여러분들한테 이게 찍는 영상을 또 보여주다 보니까 올라가서 하게 되네요.
조심하세요.
자, 하나, 그거 딱 움직이지 않게 잡고 있어요? 툭! <laughs> 이렇게 놔야 돼.
아,
요 끝에 딱 걸리면 안 나와.
그렇죠, 안 나오죠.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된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
자, 장갑 좀 빼줄래요?
장갑을 빼주시고요.
자, 우리 간호사님께서, 자, 장갑을 좀 빼주고.
자, 손으로.
자, 지금 여기 이 배열 보이죠?
그렇죠.
조립되어 있는. 자, 우, 자, 나왔습니다.
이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걔도 내려도 돼요.
네, 내려주시고요. 제가 밑에 잘 드세요. 무거워요. 자, 다시 한번 돌려주시고요.
자, 요거를 자, 들어서 짠.
아, 내려오셔도
자, 내려갑니다, 이제. 자, 일단은 우리가 베어링을 주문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베어링을 주문해야 되니까 여기 보면 상단에 베어링 넘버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음,
뭐라고 써있니? 재팬! 그죠?
SHX? 라고 써져 있는데요.
네. 자, 지금 현재 요 베어링은 상단 베어링은 스틸, 롤러 베어링이고요.
아, 이게 있네요.
자, 하단은 세라믹 베어링이에요. 구리스 색깔만 봐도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자, 근데 자, 지금 이제 여기 상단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상단은 괜찮아요.
다시 위에 거 이렇게.
어느 정도 구리스도 좀 들어가 있고 괜찮은데, 자, 밑에 거 보면 이제 걸렸어. 이게 막 들들들 걸려요. 그 안쪽에서 retainer가 깨진 것 같아요.
아,
그죠?
그러네요.
자, 이 안에서 retainer가 하나, 둘, 셋, 네 개의 베어링이 들어가는데 이 중에 하나가 깨진 거예요.
음,
베어링 아니야?
이 안에 베어링이 깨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얘도 또 분해를 해야 되잖아. 그죠?
네,
요게 이제 또 중요하겠죠. 자, 일단은 우리가 정확하게 이 마킹 어떻게 돼 있는지 보시고요. 그죠? 서로 양쪽 방향으로 되어 있죠. 이게 angular contact bearing.
네,
자, 얘부터, 얘 빼고, 얘 빼야 되잖아.
네.
그죠? 얘가 어떻게 들어가냐면 강제로 압입이 됐어요. 열박음 돼 있단 말이야.
아, 얘가요?
그래서 그냥은 잘 안 빠져요.
아, 네,
자, 어쨌든 우리는 빼야 되니까. 자, 일단은 요거 빼기 위해서 얘부터 하나 빼야 되겠네? 그죠?
네.
하나, 둘, 으아.
지금 상단 베어링은 괜찮은데 하단 베어링이 문제가 있습니다. 하단 베어링이. 그러니까 손으로 만져봤을 때 굉장히 빡빡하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빼가지고 두 개가 있는지 하나 있는지 확인해서 하나만 있으면 살짝 개만 풀면 되고요.
이렇게.
자, 어차피 이제 베어링 우리가 이제 못 쓰는 거니까 얘도 이렇게 일단 놓고, 그죠? 자, 얘도 일단 못 써요.
그쵸, 못
바꿔야 되는 거야. 그죠?
음,
근데 여기에 있는 요 하우징이 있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써야 되는 거란 말이야. 나중에.
음,
그냥 풀렸어요. 그래도.
살살 하자 이러지. <laughs> 나 죽이지 마.
어휴, 얘가 <laughs> 살고 싶었나 봐요.
살살 해.
이야, 이렇게.
어,
이게 왜 안 빠지냐면 이게 테이퍼거든. 여기가 테이퍼란 말이야.
아, 예, 예, 예.
테이퍼맨이라 이게 억지 끼임이 딱 되면 이게 안 빠져요.
어우, 그러네요.
일단 요것도 다 플러스. 자, 이제
자, 이제.
죽이려고 그랬는데 살려달라고 해서 그냥 일단은 자, 이렇게. 요것도 관리 중요해요, 요런 거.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베어링을 빼야 되잖아요. 그죠?
예,
베어링을 어떻게 빼냐? 이제 또, 그게 또 관건이네. 자, 요때는 이제 또 좀 특별한 지그가 좀 필요한데, 지그에서 작업하도록 할게요.
네, 네.
저기서.